야, 이거 쌈밥 나 먹으라고 해놓은 거야 이거?
저희가 또 딱 준비해놨어요.
아주 그냥 센스가 good good 좋네 좋아.
좋네, 좋아.
어? 아, 잘 먹을게.
아, 형님 오셨어요. 아, 형님 오셨어요. 오, 아, 형님 미리 와 계셨어요. 아, 조금 늦었죠. 저는 먹고 왔으니까 형님 드세요.
어, 괜찮아?
아, 많이 먹었어요.
네가 웬일이냐? 아, 나 먹을게 그러면.
맛있겠다. 쌈밥 하나만 먹었으면 좋겠어. 주변은 미담인데 안 주겠지 이 자식은.
그 달라고 하지 그걸 다 들리게 하고.
아, 형님 드렸어요?
한 번만 싸 먹으면 하나만.
아, 고맙습니다.
밥을 먹고.
제 걸로 좀 싸먹을게요. 잠깐만요, 형님.
야, 돌아버리겠네. 어.
밥을 맛있겠다.
뭐야 이 진짜. 뭐야 인마 이게? 뭘 쌈밥이야?
쌈밥 쌈밥 쌈.
장난치. 뭐야 이거 티는 이거 피아노 뭔 티야 이게?
첫택 봐라.
하지마 상어도 이 자식. 야, 저 바로 시작하자. 아유 짜증나 정말 내가.
아, 저희 지금 신인 배우가 좀 늦어져가지고요.
아, 그 신인 뭐 빨리 올라가네 빨리 빨리.
죄송합니다.
에이 진짜.
사랑이 가득 찬 주말의 밤 어느 누구나.
아! 안녕하십니까! 세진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늦었어! 아! 아! 아, 소문안녕하십니까! 정백이시다! 심해왕지수가 있다! 아, 텔레비에서 많이 봤다! 항상 존경합니다! 건강히 몰라게 잘생기지요! 아! 아! 건강히 잘생기심 둥둥둥둥! 아! 아!
어?
와!
에? 그걸 또 뭐야 담고 그래 임마. 뭔데 임마 이게? 야 임마 이게 열면 소리 나는 게 말이 돼 이게? 이것들이 지금 장난치냐 이게 진짜. 안 치워? 야, 너는 근데 주둥이가 뭐야 너 주둥이 왜 그래 너?
틴트 발랐다!
뭐?
<laughs> 아니 틴트를 뭘 발랐길래 이렇게 됐지 이게? 어? 뭔 틴트를 바르길래 이래?
시뻘거네.
어. <laughs> 그건 막 핫소스 아니야 핫소스!
아!
에휴 정말 나 진짜. 너는 그리고 막 영화 찍는다는 놈이 이거 문신한 거야? 이거 문신이야 이거?
다 됐다요.
뭐야? MCSB?
어?
뭐야 뭐 힙합 해놓? 어?
와!
그럼 내가 저 너 랩하는 거 보고 어? 캐스팅 할 테니까 확실히 한번 해봐 그럼 나 할 것 같은데.
면접 주지 마!
야, 이거 어려운 노래예요.
오.
오.
어.
뭔가 예감 좋아. 와, 번뜩 악상.
야! 뭔가 예감 좋아. 이거 진짜 그거 하려고 진짜. 어? 너 저 이 감독한테도 와 써놨지 이거. 어?
아니다!
뭔데 그런 마?
번뜩 악상이 또 올라와?
아유 진짜. 야, 너 저기 문신을 뭐 여기만 한 거야? 어?
몸에 됐다요.
몸에도 문신을 했다고? 어.
뭐시?
콧구멍이 아주 이상. 에? 뭐야, 코 파는 거야? 어. 장난해 자식 할 거야 이 자식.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코피 났다요.
아유, 그래, 어떻게?
아, 코피인도.
별짓을 다 한다. 별짓을 다 해. 에.
지열해요.
야, 아주 안 빼 빨리.
아유, 잘했어.
<laughs> 여기만 했어 문신을?
아니죠.
또,
좋아하는 브랜드도 있어.
몸에다 브랜드를 했다고? 뭐 너 어떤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봐봐 어디다 했어 문신을. 어. 야, 실이 좋은 거 같진 않은데 여기 왜 이렇게 철사가 튀어나와 이 자식아! 아, 뭐 이런 놈이 왔지 이게?
특이하네요.
어?
응.
야, 너 잘할 수 있어? 믿고 한번, 야, 얘로 믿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어?
자, 우리 영화 혹성탈출포에서 박사 성민이 원숭이 재성을 찾아오는 씬입니다.
레디 액션!
아, 저 박사님, 아, 나라에서 원숭이 다 폐기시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키우시면 어떡해요? 이 걸리면 큰일 납니다, 정말.
잘 봐. 이건 보통 원숭이가 아니야.
왜?
이름도 있다고, 시저.
아니, 뭐 보통 원숭이가 아니에요. 완전 무식해 보이는데.
이 시저는 엄청난 지능을 갖고 있지.
뭐라고요?
시저! 네가 하고 있는 걸 보여줘!
대단해. 똑똑하네요.
잘 들어.
대단하네.
시저!
집중력이 엄청나네.
시저! 와, 이 시저는 야생성이 있길래 절대 흥분시키면 안 돼. 알겠어?
아, 예, 예.
나 잠깐 전화 좀 받고 올 테니까. 여기 시저가 좋아하는 간식이야.
아, 예, 예.
시저한테 간식을 주고 있어. 알겠어?
아, 알겠습니다. 그래.
예, 여보세요. 예.
그래, 흥분하지 말고. 그래, 이게 자자, 이게 이 소세지 먹자, 먹자. 먹자, 이거 네 거.
시작! 시작!
시죠? 싫으면 형이 먹을게. 응. 왜 싫을까? 이거 닭다리, 요것도 시죠?
까까까까! 까까!
약간은 뭐야?
돼지 새끼야!
아, 야야야야!
왕관님,
야! 뭐 하는 거야, 이 개새끼야! 똑바로 해, 새끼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큰일 났어, 시작. 지금 연구소에서 널 죽이기 위해 원숭이를 보냈대. 빨리 피해야 돼. 빨리 피해야 돼. 저 원숭이를 죽이기 위해선 마취제를 쏴야 돼. 빨리 가서 약 가져와. 약!
약 가져와.
약!
뭐?
약!
어떻게?
흥분시키지 마. 흥분시키지 마. 빨리 약 가져와. 약!
네.
약 갖고 와.
뭐야?
얘 무슨 약이야 이게?
봐야.
아, 약 가져오라고. 약 몰라. 약! 약! 약!
그래.
내가 뭐 큰 거 말해? 약!
잘 지낼 수 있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시키면 안 돼. 빨리 약 가져와. 약! 약 가. 야, 이건 뭔 약이야?
허약.
허약을 왜 가져 진짜! 에? 뭐?
그랬다.
뭘 그래 그렇게 안 들어가 진짜. 야, 너 장난해 너 지금? 어? 야, 여기서 잘리면 너 뭐 될라 그래? 어? 뭐 할 거나 있어 네가?
공무원 할 거다요!
웃기고 앉았네. 공부도 못하는 마 공무원을 어떻게 해 임마?
공무원 시험 합격은
하지마. CF 하지마 임마. 진짜 CF 노리는 거 봤어 지금 이거? 어? 웃긴 놈이네 이거. 황씨 가문에 막 먹칠하지 말라고 임마.
저 왕씨 아님동.
뭐야 그러면?
사실 김씨임동.
장난치는.
김씨래.
어디 김씨인데? CF 하지 말라고. CF 하지 말라고.
양반 김씨래요. <laughs> 아이 또 어디? 어이, 너무 재밌다.
야, 너 웃겨? 너 진짜 몽둥이 맛 좀 볼래 진짜? 어? CF 하지 말라니까. CF 하지 말라니까. 어? 하지 말라 몇 번 얘기했어 진짜. 그만해. 무서워 죽겠어 아주 그냥. 뭐할 둘이 진짜 다. 왜 내 걱정은 아무도 안 해? 야, 니네끼리 다 해먹어. 나 갈 테니까.
아, 예,
아, 선배님.
놔. 놓으라고.
아, 선배님 왜 그러세요?
놔.
선배님.
놓으라고 했잖아. 왜 안 놔?
놓치지 않을 거예요.
CF 하지 말라고 했잖아 진짜. 야, 너 내가 웃기냐? 어? 너 좋은 말 할 때 그만둬. 어? 너 같은 놈을 인생 패배자라고 하는 거야, 임마. 어?
나한테 선배가 나에 대해서 뭘 하심둥. 사실 우리 할아버지는 대한민국의 유명한 배우심에 난 할아버지 이름에 먹칠하지 않으려고 나 혼자 이렇게 발버둥 치고 있는 거였어.
아 이거 야, 배우 집안이야?
아, 배우 집안이야.
어? 할아버지가 야, 진작 얘기를 해야지 인마. 네가 나한테. 어? 아이, 미안해. 어? 나 그 선배님일 거 아니야.
네, 그렇죠.
할아버지 저 존함이 어떻게 되냐?
비밀이세요.
아이, 네가 이제 괜찮아 얘기해도 임마. 어?
비밀인도 절대 말 안 할 거면.
아, 부담스러운가 봐요.
아, 그러면 저 이니셜만 얘기해봐. 이니셜이 뭔데? 어? KFC. CF하지 말라 내가 진짜.
아, 좋아. 야, 이거 전화 안 받는데? 어?
왜? 안 받아?
이게 펜션 주인 어디 가셨지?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저기요.
비빔마마 납쇼.
비빔마마? 누구세요?
안녕하신지요. 소천 미녀 펜션 알바생 장희빈이옵니다.
옆에 분은?
난 마마를 모시는 금상궁일세. 난 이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애인이랑 오늘 100일이지. <laughs> 마마, 100원만 주십시오.
금상궁! 내가 선물을 따로 준비했지. 아이고, 자 이거 남자친구한테 갖다 주게나.
아유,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주십니까요?
그랬다. 당시 박나래는 연말 시상식이 코앞으로 다가오자 부랴부랴 주변 사람들을 챙기기 시작한 걸로 전해진다. 너도 어지간히 대상 욕심이 나는가 보구나. <laughs>
아, 저기요, 바베큐 되죠?
저희가 이미 손님 오실 줄 알고 국내산 고기로 다 준비해드렸습니다.
와! 자, 맛있겠다.
자, 드세요. 자.
동작 그만! 저희가 신고가 들어와서 좀 단속 나왔는데요. 저는 펜션만 단속한다는 펜션 단속반 후라이드반입니다.
예, 예.
예?
뭐라고요?
뭐 그런 반이 있어요? 뭐 알라고 하지 마세요. 예?
예.
여기서 지금 국내산으로 속이고 수입산 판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 걸리면 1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나와요. 예?
아니.
국내산 맞아요?
아유,
이거 맞아? 어디가?
저희는 무조건 국내산만 씁니다. 아, 보세요.
아, 이거 뭐 싹 다 구워놓으셨네. 어?
예?
아, 먹어봐야 되죠.
예?
내가 30년째 입맛으로만 가릴 수 있어요.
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무조건 국내산이에요. 저희는 억울해요. 국내산이죠? 국내산이야. 국내산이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국내산이야. 응.
아, 모르겠는데.
<laughs> 뭐라고요?
가만히 계세요. 야, 어렵네 오늘은.
어렵다고요?
이거 고기 굽고 이렇게 떨어진 기름이에요?
아, 예, 고기 굽는 거 그 기름 따로 모아놓은 거 왜요?
갖고 와요. 내가 이걸로 정확히 맞출 수 있어요.
예?
어떡해.
아, 느끼해. 아, 기름져. 아, 느끼해. 아, 느글느글해 죽을 것 같아. 베이비.
이게 뭐야? 이게 언제 또 거야 지금? 금상구! 금상구!
이름.
<laughs> 편하게 죽으려고. 편하게 죽으려고. 집안 찬바닥 앉기 싫어? 어?
아, 잘 먹었어요.
<laughs>
그랬다. 이번 주 역시 우리 코너에서 탈출하지 못한 문세윤. 그는 자신의 개그 연기보다 고기 구울 때 나는 연기를 더 신경 썼던 걸로 추정된다.
아, 연기 좋더라.
아유,
마! 에이! 먹고 이거! 에이? 내가 여기 VIP 손님 최민식입니다. 에이? 니들 뭔데 여기 개판으로 만들어 놓노? 에이? 니그 사장 어딨어?
아니 우리 저희 사장님하고는 어떤 관계신지요?
내가 임마, 에이? 어저께도 에이? 너그 사장이랑 에이? 밥 먹고 에이? 사우나도 하고 에이? 다 했어. 에이? 에이 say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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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타야 이제! 에이?
아이고, 지난주에 실시간 2위 했고.
맞나? 맞나? 에이? 내가 내 이름 검색하면 사진이 안 나온다고 하니까니 우리 팬들이 사진을 이렇게나 많이 올려줬다.
어머머머머.
에이?
아이고 좀 좋은 사람들이야.
코빅이 이렇게 인기가 많은 기다.
<laughs> 아이고.
에이? 근데 누가 사진 제목에다 노답이라고 써놨노? 에이? 노답이 뭔 뜻이고 그거? 에이? 노답 그거 나쁜 뜻 아이가 그거?
노답? 아이고 오라버니, 노답. 노력하는 사람에겐 답을 얻을 수가 있다. 오라버니처럼 열심히 하는 사람은 노력해서 답을 얻은 거지요. 그렇지요. <laughs> 최성민 노답.
내가 임마 대한민국 제일 노답이야.
아.
에이?
<laughs>
최성민 노답. 이 세상에 나만큼 노답이 어딨노? 에이? 노답.
오빠 울어?
<laughs> 들킨나?
<laughs> 왜?
니네 무시하나? 에이? 내 이거 내가 어디 갔다 온지 아나? 에이?
어?
이거 안 보이나 이거?
아이 금상구 오빠 한 끼 줍쇼 갔다 왔어?
시력 검사하고 왔다.
<laughs> 뭐라고?
에이? 야, 이게 그럼 뭐 이렇게 안 웃기노? <laughs> 시력 검사를 왜 이렇게 안 터져?
뭐라고? 아 몰라 진짜.
에? 내가 시력 검사를 했는데 이 분위기가 뭔가 문제가 있다 칼, 있다 칼, 있다 칼.
아, 왜 이러지 정말. 아, 매주.
금상구!
예, 마마. 예.
정말 이게
노답이 노답이 원추.
깔끔해.
그랬다. 지난주에도 최성민은 실시간 검색을 장악했다. 네티즌들이 올린 최성민의 수많은 사진들 중에 지금 얼굴과는 현저히 다른 최성민의 고등학교 시절 사진이 올라와 성형 의혹이 제기된 걸로 전해진다.
누가 고등학교 때 사진 올렸노? 에? 나 변한 게 없다. 똑같다, 똑같아.
아유, 고등학교 사진 눈이 좀 이상하던데.
조용히 안 하나!
아이고, 어째 이래 답이 없단 말인가. 아니, 나한테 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없단 말인가. 금상고. 아유.
Simon, Simon Dominic, Simon D O N I C O Summer Sesh 1998 당시 내 고향은 힙합 불모지 락과 킥 두 사람은 나의 OG 다 bad boy 대신에 교복에 flip-flop 쉬는 시간에 축구보다 힙합 CD와 비트박스 라이프클럽이 콜라책으로.
그럼 혹시 내 인생의 정답 쌈디 오빠!
눈 사이먼, 눈 사이먼 도미, 눈 사이먼 도미, 노량진 1호선. 야, 생선 대가리라고 놀리지 마라. 몸은 사람이다.
최악이야 진짜. 금상고.
예! 감히?
넌 죽어야 돼. 죽어 마땅한 놈. 노량진도 못 갔지여다.
나 오늘 너 만나려고 온 거 아니야. 나 오늘 바 가야 되는데.
아이 뭐 또 나래바 가려고? 뭐 또 그딴 소리 하려고 그러지 또.
우리 생선들은 나래바 안 가. 우리 생선들은 주스바 간다. 주스바.
뭐요? 뭐야?
야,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잘 봐. 내 개그가 어떤 건지 잘 보라고 이제부터.
잠깐만.
나는 조스바 간다.
여기서 구경해야지.
나는 조스바 가야 돼. 사장님, 저 왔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사장님, 저 외로워요. 혼자 왔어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거기 그 keeping술 있잖아요. 빨리 그거 나 그거 좀 먹어야 돼. 아, 이건 안 돼. 나 그럼 나 문 따고 들어갈 거야.
되게 외로운 싸움이다.
야, 너 나 문 열고 들어간다. 너 씨. 왜 문 안 열어주는 거야? 어?
왜?
왜 사장님이 다 멍들어 있지?
<laughs>
왜 사장 다 멍들어 있는 거야? 사장님! 사장님, 그것만 알려주세요. 저 여기서 죽고 저 뒤로 들어가야 돼요? 아니면 여기서 죽어야 돼요? 편집하기 싫게 저 뒤로 들어갈까요? 말까요? 도미 조스에게 물려서 여기서 죽다. 이리 와.
이리 와.
그랬다. 이상준은 요즘 매주 먹을 것을 소재로 개그를 하여 CF를 노리고 있지만 정작 해당 상품의 광고주들은 우리 코너를 안 본다.